자, 본격적으로 정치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성추행 혐의로 피소된 민주당 장경태 의원이 피해자를 대하는 태도, 2차 가해 논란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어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피해자와 그 남자친구의 데이트 폭력 사건이다라고 주장하고 때문입니다. 바로 들어보시죠.
추행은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데이트 폭력 사건입니다. 당시 자리는 화기애애하게 진행되었고 다소 저에게도 불편한 상황들이 있었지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한 남성이 나타나 큰 소리를 지르며 폭력을 행사하기 시작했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 당시 경찰 출동이 추행이었다면 저는 이미 무조건 조사를 받지 않았겠습니까? 전혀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고소인은 그 다음날 남자친구의 감금, 폭행 때문에 출근도 못했고 동료들은 고소인을 데이트 폭력 피해자로 걱정했다고 합니다. 이 정황들은 모두 추행과는 관계가 없으며 당시 실제 발생한 사건은 폭행, 도찰, 데이트 폭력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의 성폭력에 이은 뻔뻔한 2차 가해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추행은 없었다, 데이트 폭력 사건이었다라면서 오히려 자기가 피해자라고 적반하장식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살고자 무고한 사람을 범죄자로 만드는 작태야말로 파렴치한 2차 가해의 전형입니다.
설 변호사님, 지금 장경태 의원이 답을 해야 하는 건 본인 성추행 의혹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갑자기 데이트 폭력으로 좀 프레임을 전환시키려고 한 거예요?
뭐 일반적인 성범죄자들이 어떤 이 수사가 시작되었을 때 나타내는 전형적인 자세여서 별로 놀랍지는 않았습니다.
예. 뭐 일반론적인 얘기 말씀이죠.
어떤 자신에 대한 자기 부정이죠. 현실 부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억을 조작하는 겁니다. 스스로. 그럼으로써 그 사건이 없었다라고 지금 스스로는 생각하고 있었을 수도 있고요. 뭐 저는 뭐 이 많은 것들을 지켜야 하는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이러한 문제가 불거졌었을 때 아마 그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그렇게 대응을 한 것이라 보이는데, 근데 어제 해명을 듣고 쉽게 납득이 가는 국민들이 있으셨을지 저는 그 부분은 조금 의문입니다. 저는 들었을 때 도무지 이해가 되지는 않았거든요.
네.
본인이 데이트 폭력의 어떤 광범위한 피해자다. 그렇다고 한다면 피해자로서 어떤 옆에 있는 데이트 그 남성의 남자친구의 피해자를 그냥 놔두고 나왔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렇게 피해를 입고 있으면 진짜 그 고소인의 주장대로 그런 피해를 입고 있는데 본인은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예.
그리고 뭐 본인에 대해서 어떠한 손을 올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그렇게 손을 올린다 해서 그런 여성은 술 취한 여성은 뭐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저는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장경태 의원 측의 어떠한 해명이라고 하는 것들이 쉽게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예.
저는 만약에요. 제가 그냥 변호사로서 말씀드린 건데 어저께와 같은 해명을 수사기관에서 한다고 한다면 씨알도 먹히지 않은 내용들입니다.
예.
수사기관에서는 저걸 묻고 있지 않습니다. 본인이 어떠한 추행을 했느냐 안 했느냐를 묻고 있는 것이지 남의 데이트 폭력을 왜 본인이 거기 나섭니까?
예.
그건 그대로 별도로 처리를 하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본인이 주장하는 데이트 폭력의 피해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그 고소한 여성분은 데이트 폭력은 없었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남의 사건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그렇죠. 고소인은 남자친구로부터 감금되고 폭행당해서 출근도 못했다. 폭력 피해자다. 이렇게 장경태 의원 주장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피해자는 즉각 반박을 했습니다. 저희 TV조선에. 데이트 폭력 아니다. 성추행 사실에 변함이 없는데 물타기를 하고 있다. 이런 입장이고요. 남자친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영상을 촬영해서 참고인이 됐을 뿐이지 내가 고소하는 데 난 전혀 관여 안 했다. 나름대로의 법적 방어를 하겠지만 물타기 작전에 휘말리지 않겠다. 자, 변호사님. 전혀 사실무근이고 지금 장경태 의원이 물타기하고 있다는 게 고소인과 또 남자친구 얘기네요.
서로 양측의 입장이 좀 첨예하게 다른 부분이 분명히 있죠.
네.
그렇지만 장경태 의원 입장에서 데이트 폭력과 관련된 얘기를 꺼낸 것은 이 촬영의 의도에 대해서 짚고 있는 부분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보통 여자친구가 술자리에 있다고 해서 걱정돼서 간다고 한다면 처음부터 그 자리에 바로 들어가지 누가 영상 촬영부터 시작을 하느냐라는 그런 의문도 분명히 가질 수가 있겠죠. 그만큼 당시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 대해서 좀 데이트 폭력에 가까운 그런 행위를 한 것이 아닌가. 그것은 그런 우려가 주변에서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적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촬영 영상을 살펴보더라도 장경태 의원이 직접적으로 그 피해 여성에 대해서 그런 불필요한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하는 장면이 찍혀 있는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영상을 살펴보게 되면 장 의원이 남성으로부터 목덜미를 잡히는 폭행 행위를 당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이것이 오히려 장 의원이 그런 가해 행위를 한 남성에 대해서 폭행 혐의로 뭐 고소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사안이 아닐까 싶을 정도이기도 합니다.
예.
지금 양측의 입장이 이렇게 첨예하게 다르다고 한다면 일방 한쪽만을 두둔해서 그 부분을 강조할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미 수사가 개시되었다고 하니 그런 수사 결과를 차분하게 지켜볼 필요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일단 뭐 장경태 의원의 성추행이 있었는지 그 영상을 보고 판단할 건 이제 수사당국이 할 몫이고요. 저희 TV조선이 논란의 당시 영상 그대로 보도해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보시죠.
자, 뭔가 이제 피해자 쪽으로 손이 왼쪽 손이 가고 있는 뭐 모습, 그런 정황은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피해 여성의 음성도 담겼습니다. 거기에 대해 장 의원 이렇게 반박하고 있습니다.
제 팔이 마치 고소인 쪽을 향한 것처럼 확대 왜곡했습니다. 오히려 확연히 드러난 것은 고소인이 제 어깨에 손을 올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또 동일한 영상에 음성을 추가해 제대로 들리지도 않고 동작에도 맞지 않으며 고소인의 음성인지조차 확인되지 않은 소리를 악의적으로 편집하여 아니 왜 거기에 라고 단정하고 자막 처리했습니다. 이쯤 되면 이건 보도가 아니라 연출입니다.
아니 왜 거기에 라는 음성은 분명히 담겼고요. 그런데 장 의원은 그게 고소인의 음성인지 확인이 안 됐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피해자분은 그 영상 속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맞다라고 지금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 의원님, 피해자는 고소인은 내 목소리가 맞다고 하는데요?
아니, 우선 영상을 저희가 봤지 않습니까?
예.
영상에 등장하는 인물은 두 사람입니다. 장경태 의원과 그 피해 여성 두 사람인데 지금 그중에 이제 그 아니 왜 거기에라는 게 남자 목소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왜 거기에? 예.
그러면 이제 그 여성의 목소리인 건 뭐 틀림없는 것 같고 저희가 그냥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그리고 그 여성 본인이 저건 내 음성 맞다라고 하는데 이제 술이 상당히 취한 듯한 음성인 건 또 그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저걸 가지고 장경태 의원이 뭐 이게 그 누구 음성인지도 명확하지 않다는 거는 이제 그 자체로서 성립하지 않는 얘기고요. 우선 저 영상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실제 그 성추행 의혹이 있었다고 의심할 만한 장면은 아마 저 그 영상이 찍히기 직전일 가능성이 있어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자리에 뭐 6명이 있었다고 하고 그다음에 저게 이제 그 완전히 뭐 그 밀폐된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추가로 목격자가 있을 가능성도 꽤 있고 뭐 이런 것들 종합하면 일반적인 성범죄 사건과는 다르게 이거는 그야말로 그 목격자와 여러 가지 증언, 영상 뭐 이런 것들이 남아 있어서 장경태 의원한테는 훨씬 더 불리한 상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